아, 드디어 밥 시간이다.
우와, 한식 장난 아니다.
이건 무슨 요리인데요?
와, 우와.
와, 이거 급식 수준이 아닌데?
오, 맞아. 푸드코트 같아, 아예.
어우, 밥도 반반으로 나오네.
우와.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겠다. 국물부터 먹어볼까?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오전에 일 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은솔이가 저는 진짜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데 훨씬 언니 같아요.
아이, 동생이죠.
<laughs>
언니 해, 그러면.
아, 오늘부터 언니 할까요?
어.
선글라스는 계속 쓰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선글라스가 아니에요.
패션이신가요, 그 선글라스는?
저건 이제 보안경이라 그래가지고,
보호안경.
아, 아, 보안경.
예.
<laughs> 어, 근데 너무 멋들어지세요.
그래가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벗지를 못해.
너무 멋지세요.
이제 잘 때도 이제 끼고 잔다니까.
약간 엠지 느낌?
Thank you.
어. <laughs>
아, thank you.
예.
근데 혹시 선배님들은 다들 신입사원 때 어떠셨어요?
병아리 시절이 있으셨겠지?
예전에 다?
그죠?
저는 조금 색다른 경험인데요. 이제 처음에 입사를 해서 아무도 복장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다 보니 이 중공업에 양복을 입고 온 출근이 있어서
어.
첫 출근이니까 얼마나 때 빼고 광대에서.
맞네. 저희 어머니는 이제 제가 입사했잖아요.
예. 네.
갑자기 엄마가 엄마 가서 피디 선배님들한테 다 인사드리겠다고. 엄마 오지 말라고.
어.
아, 무슨 말씀이야. 회사 오에서 사장님부터 다 인사드리겠대, 엄마가. 어머, 뭔 소리냐고.
내 아들 아직 애긴데.
선배님들은 은솔이의 첫인상이 어떠셨어요?
이 손재주가 타고났거나
최고의 칭찬 아닌가? 손재주, 그치?
그렇지.
일정 기간 채우고 나면은 뭐 명장하는 것도 뭐 무리가 없지 않을까.
오, 명장!
대신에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일단은 자격증 먼저 따고.
<laughs> 자격증부터.
며칠 안 남았대.
네, 이십구 일이요.
이십구 일. 이제 선배들을 보고 배우는 건 당연하지만 조급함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 어, 이거는 자연스럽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실력은 향상이 되니까.
사십 대의 명장 달작. 그리고 나도 스카우트 사십 대에 하고 있을 테니까 나는 장성규 밀고 너는 명장님. 아, 어, 어, 죄송해요. 어, 이거 잘랐어, 잘랐어.
다영이 머리부터 밀어야겠다.
야, 이런 애도 재밌지 않냐? 이런 거 배워야 되는데, 우리가.
아, 역시 누나 들어올 자리가 없네.
아. 그래.
제가 어, 한 가지 선물을 준비한 게 있어요. <laughs> 은솔이를 좀 잘 부탁드리는 마음에서 선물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laughs> 저희 은솔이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서포터, 서포터라고 해야 되나?
어머, 어, 그러네, 서포터즈.
예.
은솔이 잘 부탁드립니다.
더 이뻐졌어, 이제.
<laughs> 아, 더 예뻐졌나요?
그렇죠, 이제.
다영이 잘했네, 진짜.
너무
어,
네, 너무
잘했다.
잘했어.
다영이.
감사해요.